작은 왕자는 구두가 반짝반짝, 천장이 반짝반짝.
피곤할 텐데.
예. 자, 우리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이제 들어가는 거야?
아, 여기서 마무리야.
여기서 마무리하자. 여기서 마무리. 줄 서, 줄 서.
그냥 한 줄로 서세요. 여기서 그냥 하이파이브 하고 갈게요. 여기서 하이파이브 하고 갈게요.
졸업할 때
그냥 한 줄, 아니 한 줄, 한 줄 뒤로 너무 붙지 말고 한 줄.
아니 저기 뭐야, 베트남 가서 성형하고 온 거야? 왜 이렇게 벗었어?
왜 안 탔어요.
아, 좀 안 탔어요? 안 탄 것 같은데.
아유, 더 이쁘네. 반가워요.
하이파이브.
아유, 너는 민호가 더 이뻐.
너무 고생 많았어요. 너무 고생 많았어요, 우리 왕자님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너무 좋아.
축하드려요. <laughs> 기억하네, 기억해.
와.
너무한 거 아니야?
민호 씨, 아까 뭐. 맞아, 이거 찍잖아, 이거 찍잖아.
고마.
이거 찍고 있잖아.
네, 어우.
이제 보내드려야지, 이제 보내.
네.
사진 한 번씩 찍어야지, 안 하면 안 돼.
아니에요.
노래 5곡 하셨어.
그 영광까지 재밌게 오셨어요?
네.
그래요?
왕자님들 피곤하죠?
네?
어제 귀국해서 피곤하죠? 근데 노래는 오늘 최고였어요.
아, 그래요?
네. 정말 오늘 최고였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뭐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
아, 그래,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그렇죠.
외갓집에 가서 한 달 좀 쉬고 이래야 되는데 여건이 그래 안 되니까. 맞아.
아, 이뻐 죽겠어요.
키가 많이 컸어요. 작은 왕자님 키 많이 컸어. 자, 우리 피곤한데 빨리 보내드리죠, 이제.
셋, 자,
응?
자, 저, 자, 감사합니다.
아, 우리 24일 날은, 24일 날 취소됐나? 어찌 됐노?
아니야.
취소됐어?
예.
엄마 어쩌겠노? 왜 취소됐노?
우리 또 언제 보지?
언제 봐요?
얘 얘는.
언제 봐요?
우리 언제 또 보지?
날짜 정해 또 19일 날 더 트로쇼.
19일 날.
아, 맞다, 맞다. 그래요. 어서, 예?
얘만 더 들으셔 나가잖아.
너 당첨돼야지.
같이 오시면 안 돼요? 아, 나도 들어왔었는데 단발소녀 준비한다고.
예. 아, 그랬구나.
그렇구나. 같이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너무 예쁘다.
그래요. 수고 많았어요. 우리 왕자님들 오늘 고생하셨어요. 사진 아까 찍으셨잖아. 사진 아까 찍으셨잖아.
준비해라니까.
빨리 보내드려야 돼요. 이제 사진 그만.
피곤하겠어.
아까 찍으셨잖아. 찍었는데 또 그러노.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우리 왕자님들 들어가세요. 예, 왕자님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